여기 여기어때 여기 여기 어때 여기 어때 뱃놀이 물놀이 클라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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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가게 한다.
11월 28일 충격적인 사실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어때 대표 신현섭, 아니 심명섭 대표가 야동 유포를 하여 경찰 조사를 받고 있고 11월 30일 여기어때 회사인 위드이노베이션 대표직을 사퇴한다는 내용입니다. 각종 웹사이트를 보니 아, 자주 애용하던 어플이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충격적이다, 세상 믿을 사람 없다 등등등 네티즌들의 많은 탄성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제가 생각했던 것이랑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호텔이나 모텔의 숙박업소에서 몰카 촬영 후 유포한 줄로만 알았는데 그냥 바지 사장을 세워두고 웹하드 10곳에서 야동 유포를 통해 수익을 창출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아니 사용하는, 아니 보고 있는 여튼 웹사이트를 심명섭 대표가 바지 사장을 두고 수십억을 벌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웹하드 중에 왜 심명섭 대표만 걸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일반 음란물, 즉 서양, 일본 등 외국 야동을 유포하는 불법 행위 있는데요. 정보통신보호법 중에 불법 정보 유통 금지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자는 그렇다 치고 두 번째가 문제가 됩니다. 바로 아동 청소년 보호법, 즉 아청법에 의거하여 아동 청소년 관련 음란물을 기존 음란물보다 가중처벌한다는 내용인데요. 심명섭 대표가 아청법을 위반하는 음란물을 무려 172건을 유포했다는 사실에 이 난리가 난 겁니다. 그것도 우리가 자주 사용하고 광고로 개그맨 신동엽을 내세운 유명한 숙박 어플리케이션 대표가 말이죠. 현재 심명섭 대표가 모든 사실을 인정하고 여기어때 대표 자리를 내려오고 벌을 달게 받고 자숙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하였는데요. 자, 그럼 기존 이러한 음란물을 사용하는 유저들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무조건 3D로 상상을 해야 될까요? 자, 그럼 뉴스나 각종 매스컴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취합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음란물을 유포를 하게 되면 무조건 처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주변 지인 중에도 웹사이트에 야동을 올려 잡혀간 친구들이 제법 됩니다. 특히 토렌토라는 사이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토렌트 프로그램은 삭제하지 않으면 저절로 유포가 되기 때문에 피치 못해, 정말 피치 못해 보시더라도 지우거나 유포가 안 되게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지난 28일 여기어때 대표가 부업으로 웹하드 사이트에서 야동, 드라마, 영화, 예능, 게임 등등등 여러가지를 유포하여 수십억을 벌었는데 그중 아청법에 위반하는 동영상 172건이 적발이 되어 네티즌들 사이에서 온갖 욕을 바가지로 먹게 됩니다. 30일 모든 사실을 인정하고 대표 자리를 내려놓고 법을 달게 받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보건 안 보건 자유인데 주변 지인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음란물 유포죄에 걸리게 되면 집으로 우편이 날아온다고 합니다. 땡땡땡 씨가 땡땡땡 넷을 통해 음란물을 시청하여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뭐 그런 것들을 부모님이 보시겠죠?
아, 안 돼! 참고로 저는 무성욕자입니다. 더 좋은 정보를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